어, 이 신복합 조성물은 어, 면역 조혈 증진 효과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도 가지고 있고 어, 방사선에 대한 정상 조직을 보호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대덕연구단지에 위치한 한국원자력연구소. 국내 유일의 원자력 종합전문연구기관인 이곳에서 새로운 의약품 개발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다. 첨단 기술력을 기본으로 암 치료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도 진행되고 있는데, 방사선 식품생명공학연구팀의 조성기 박사는 이런 연구를 이끌어가는 인물. 암 치료 시 나타나는 부작용을 어떻게 방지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에 대한 해법을 얻기 위해 지난 오 년간 수많은 생약제의 성분 분석부터 동물 실험까지 지속적으로 추진해 왔다는데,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보통 방사선이나 항암제를 쓰게 되는데, 이때 부작용으로는 어, 면역 조혈계 세포가 손상을 입게 되고 또 재생 조직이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 예를 들어보면 어, 머리카락이 빠진다든지 혹은 속이 메스껍고 구토가 나고 밥을 잘 못 먹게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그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팀에서는 독성이 없는 어, 식품 소재들을 이용해서 어, 정상 조직을 보호하고 회복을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물질을 개발하고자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오 년 동안 저희들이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백작약, 천궁, 당귀를 조합하고 그 추출물로부터 유효성분을 분리해내고 그 유효성분들을 다시 재구성해서 신복합 조성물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신복합 조성물은 어, 면역 조혈 증진 효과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도 가지고 있고 어, 방사선에 대한 정상 조직을 보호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효과들에 대해서는 그림을 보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방사선이 세포에 미치는 효과를 보면은 어, 정상세포를 방사선 쏘이면 어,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포가 손상을 입어서 디엔에이가 이렇게 절단되어서 흘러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연구실에서는 어떤 물질을 개발해서 물질을 처리를 하게 되면 이 디엔에이의 손상이 이 정도로 감소되는 그런 물질을 찾아낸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것이 소장의 단면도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그래서 방사선만 쪼이면은 그 재생 조직이 상당히 많이 그 죽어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 우리가 개발한 제품을 먼저 투여하고 방사선을 쪼이면 상당히 그래도 많이 살아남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혈 모세포에 대한 그 보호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실험한 결과인데요. 어, 방사선 조사했을 때 조혈 모세포가 살아남아서 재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비해서, 어, 이 물질을 투여했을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조혈 모세포가, 어, 살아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시면은, 어, 이 정도로, 어, 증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면역 기능 활성화를 통해 항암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동물 실험 결과도 이미 도출된 상황. 우리 고유의 생약제인 당귀 등을 이용해 기존의 한방 처방과는 차별화된 생약 복합물을 만들어냈다는 설명.
예, 저희들이 개발한 이 복합 조성물이 암세포 억제 효과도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림을 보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쥐에 먼저 암세포를 이식을 하게 되면은 이식한 후 시간이 지나면서 암, 어, 생쥐가 죽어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일 정도에 다 죽게 되는데 이때 예, 본 복합 조성물을 투여하면은 더 오랫동안 이렇게 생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본, 어, 복합 조성물이 암세포를 살해할 수 있는 면역세포의 활성을, 어, 이렇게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이 그림에서는 T세포의 활성을 이 정도 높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어, 여기서는 대식세포의 암세포 살해능을 이 정도 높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살펴보신 바와 같이 본 복합조성물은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여줌으로써 암세포를 억제하고 궁극적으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생명공학 기술과 방사선 기술이 결합된 이번 성과는 새로운 신상품으로 선보일 예정. 벤처기업과의 협력으로 비교적 짧은 기간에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한다.
최근 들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면서 기능성 식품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약 일조 이천억 정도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약 구십조 원 정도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술을 개발하기 위하여 오 년간 수십억 원의 자본을 투자했고 이것을 상품화시키기 위해서 삼 년간의 준비기간을 거쳤습니다. 이 기술이 상품화되면 해외 시장 개척은 물론 부가가치가 높은 기능성 상품군의 새로운 영역으로서 앞으로 기능성 식품 시장을 더욱더 확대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